이번 정류장은 삼익아파트입니다. 다음은 국민시장입니다.
This stop is Sajik Apartment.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본인 원종의 교통카드 미사용 시 운송 거절 또는 환급 요구 납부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교통카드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국민시장입니다. 다음은 사직야구장입니다.
This stop is Government Market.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승객 안전을 위해 보호자 일 인당 수아 사 인 이상 동반 승차와 수아 단독 승차가 제한되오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사직야구장입니다. 다음은 사직운동장입니다.
This stop is Sajik Baseball Ground.
이번 정류장은 사직운동장입니다. 다음은 사직역입니다.
This stop is Sajik Sports Complex. Sajik Sports Complex.
이천이십오 년 시월 대한민국 스포츠 중심지 부산에서 전국 체육대회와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가 개최됩니다. 모두가 하나 되는 축제, 우리가 함께 만드는 감동의 무대, 모이자 부산으로.